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려운 난이도를 가 아니라 운빨 존나게 어려운 난이도를 깨보겠습니다. 오늘 처음 게임 동영상인데 이거 안 보여 이거 잘. 저희가 오늘 이걸 못 깰 것 같지만 그래도 5판을 해보고 어디까지 깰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이걸 초보라서 일단 이거 안 눌려 이거. 야, 이거 어떻게, 아니 그냥 다음에 보통을 깨야겠어 이거. 아, 여러분 잠깐만요. 제가 일어났은 거 가지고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잠시 여러분들이요 안 보는 동안 양법사를 꼬아버렸습니다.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산족이, 왜 산족이 이렇게 안 나와 이거? 아, 이거 야만이면 겁나 많이 나오네 이거. 개킹받네 진짜. 오늘 한번 갈 수 있는 데까지 한번 가보고. 잠깐만 이거. 근데 이거 양법사가 이거 캐리를 해줄 거예요. 해줘야지. 이건 다 팔아갖고 이거 마스크는 아니면 그냥 랜슬롯을 꼽아야 하는데 이거 이게 너무 랜슬롯을 꼽아야 해요. 여러분 보스 떴습니다. 저 아니 아직. 자, 여러분 호라라라라라라라. 야, 어떻게 이것밖에 안 되냐? 이게 제가 많이 해봤는데 호랑이 사보가 전혀 안 떠요. 뭐 이런 거밖에 안 떠요. 개킹 받아갖고 소환? 어쩔 수 없자 소환.
제가 보통을 깬 지 오래됐어요. 동생아, 우리 얼마나 됐지?
한 2달?
응, 아니, 한 2달 정도 됐대요. 원래 제가 보통을 깬 지 두세 달은 돼갖고, 손 아파. 오, 영웅 뻔했어요, 여러분. 여기 그냥 놔둬볼게요. 아, 근데 제가 무슨 또, 하드 모드입니까? 제가 무슨 하드 모드입니까? 네? 제가 하드 모드 하면 아무것도 못해요. 아시죠? 잠만요. 보고 계시죠? 아, 근데 여러분들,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무슨 어려움입니까? 어려움. 예? 여러분 생각해도 그렇죠? 제가 무슨, 뭐야, 왜 이렇게 잘 나와? 아니, 왜 이렇게 잘 나와? 자, 아까 3번 연속으로 꼽은 이유 겁나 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뒤 소환해요? 소환, 소환? 뒤. 이거 깰 수도 있겠다! 와, 진짜 아슬아슬했다. 와, 어? 어? 잠만 깬 줄 알았는데, 아, 못 깼어! 이런. 하긴. 제가 무슨 어려움은 어려우니까. 어려움은 개뿔이고, 그냥 협동, 그냥 보통 난이도, 보통 난이도 가겠습니다. 자, 그래도 보통 난이도는 그나마 쉬워서. 응, 안 해? 여러분, 저가 무슨 어려움입니까? 다시 말하자면 저 어려움 깰라면 1년은 걸릴 것 같습니다. 예, 진짜 1년 걸릴 것 같아요. 1년은 걸릴 것, 한 3년? 1년은 걸릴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저가 깰 수 있도록 1년 동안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바이. 슈.